에스겔 삼십삼 장. 경계병 에스겔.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전하여라. 내가 어떤 땅을 향하여 칼을 드니 그 땅의 사람들이 그들 중 한 명을 선택해서 그를 경계병으로 세웠다. 그는 이 칼이 그 땅을 향해 오는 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알리고자 나팔을 불었는데, 그때 만약 어떤 사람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아 칼이 와서 그의 생명을 가져갔다면 그의 피 흘림은 그 자신의 탓일 것이다. 그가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피 흘림은 그 자신의 탓이다. 만약 그가 경고를 받아들였다면 그는 자신을 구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경계병이 칼이 오는 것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않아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았다면 칼이 와서 그들 중 하나를 죽일 것이요, 그 사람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게 될 것이나 나는 그의 피를 경계병의 잘못으로 돌릴 것이다. 사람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경계병으로 세웠다. 그러니 너는 내가 하는 말을 듣고 그들에게 내가 주는 경고를 전하여라. 내가 악한 사람들에게 오 악한 자여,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 너는 그에게 악한 길을 단념하라고 목소리를 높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악한 자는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을 것이나 나는 그의 피를 내 탓으로 돌릴 것이다. 그러나 만약 내가 그 악한 사람에게 그의 길에서 돌이키도록 경고했으나 그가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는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을 것이며 너는 목숨을 건질 수 있을 것이다. 사람아, 이스라엘의 집에 말하여라. 그들은 우리의 잘못과 죄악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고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야위어가고 있다. 그러하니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고 말하고 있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맹세코 나는 악한 사람이 죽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살기를 바란다.
돌아오너라. 너의 악한 길에서 돌아오너라. 오 이스라엘의 집이여, 왜 네가 죽으려 하느냐? 사람아, 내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의로운 자의 의로움이라도 그가 순종하지 않을 때는 그를 구하지 못할 것이요. 악한 사람의 악함이라도 그가 악에서 돌이킬 때는 그를 넘어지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의로운 사람이라도 그가 죄를 짓게 된다면 이전에 그의 의로움 덕분에 살지는 못할 것이다. 만약 내가 의로운 사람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살 것이다 라고 하였어도 그가 자신의 의로움을 믿고 악을 행하면 그가 이전에 행했던 모든 의로운 일들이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악한 일들 때문에 죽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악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였어도 그가 죄에서 돌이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여 빚에 대한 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고 그가 이전에 훔쳤던 것을 되돌려주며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규정들을 그가 따른다면 그는 반드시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그가 과거에 저지른 모든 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며 그가 정의롭고 옳은 일을 행하였기에 그는 반드시 살 것이다. 그러나 내 백성들은 여호와의 길은 정의롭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정의롭지 않은 것은 바로 그들의 길이다. 만약 의로운 사람이 그의 의로움에서 돌이켜 악을 행한다면 그는 죽을 것이다. 또한 만약 어떤 악한 사람이 그의 악에서 돌이켜 정의롭고 옳은 일을 한다면 그는 살게 될 것이다. 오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는 여호와의 길이 정의롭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 모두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 것이다. 예루살렘 함락의 소식. 우리가 포로로 잡혀온 지 십이 년째 되는 해 열째 달 오일에 예루살렘으로부터 탈출한 한 사람이 내게 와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라고 말했다. 이 사람이 도착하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했고 이 사람이 아침에 내게 오기 전에 여호와께서 나의 입을 여셨다.
그래서 이제 나는 더 이상 잠잠치 않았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폐허가 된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브라함은 단지 한 사람에 불과했는데도 이 땅을 차지했다. 그런데 우리는 수가 많으니 분명히 이 땅은 우리의 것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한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고기를 피째로 먹으며 우상에게 눈을 돌리고 사람들의 피를 흘리게 하고도 그 땅을 차지하려고 하느냐. 너희는 칼을 의지하며 역겨워하는 일들을 행하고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고 있다. 그런데도 너희가 이 땅을 차지하려고 하느냐. 그들에게 말하여라. 맹세코 폐허 가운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칼에 쓰러질 것이요. 들에 나가 있는 사람들은 들짐승들에게 잡혀 먹게 할 것이며 요새와 동굴에 있는 사람들은 전염병으로 죽게 할 것이다. 내가 이 땅을 버려진 사막으로 만들겠으며 이 땅이 자랑하는 힘을 사라지게 하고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게 되므로 아무도 그곳으로 지나다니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행했던 모든 역겨운 일들 때문에 내가 이 땅을 황무지로 만들 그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사람아, 내 백성이 담 옆이나 집 문간에 모여 너에 관해 말하기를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왔다는 말씀을 들어보자라고 한다. 항상 그랬듯이 내 백성이 내게 와서 내 앞에 앉아 너의 말을 듣고 있으나 그들은 들은 것을 실천하지는 않는다. 입으로는 헌신을 표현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부정한 이익들을 탐하고 있다. 정말로 그들에게 너는 아름다운 목소리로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일 뿐이며 악기를 잘 연주하는 사람일 뿐이다. 그것은 그들이 너의 말을 들으나 그것들을 실천하지는 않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들이 반드시 실현될 것이니 그때 그들은 한 예언자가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